그죠? 오, 하네? 좋아. <laughs> 좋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골리앗 감금형 어때요? 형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좋은 거 아님? 이미 짜증내면 멘탈 붕괴 있으니까.
SCV good to go, sir.
이 전쟁 관점에선 좋잖아. 그죠? 상대 멘탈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심리전으로 뭐든 간에.
SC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말이에요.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자,
SCV good to go, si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근데 계속 생더블 했는데 게임을 유리하게 못 끌고 가면 트라우마 생기겠네, 이 친구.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제일 좋은 빌드거든.
SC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자, 그래도 방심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잘 확인해 줘야 되고요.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완전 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확인해 줘야 된다는 점.
SCV good to go, sir.
어떤 사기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SCV good to go, sir.
생더블을 하며 <laughs> 생더블을 하면서 어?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나는 체크할 거 다 체크하고 한단 말이야. 멘토를.
Not enough minerals.
토스로 치면 개더블이에요.
Not enough minerals.
You want a piece of me, boy?
이게 이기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너한테. <laughs> 정말 막눈이구나. 이게 이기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 막눈은 다르다. 막눈은 달라요.
Not enough minerals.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이구야. 근데 지금 타이밍에 probe가 이렇게 많이 내려올 수가 없거든요. 본진의 최적화가 똥이라는 점이에요. 이러면. 그쵸? 아이고야, 좋습니다. <laughs> 다이다이도 안 붙어있는 상태. 최적화 똥이에요. <laughs>
Insufficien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찌 똑같을까? 아, 이번에는 약간 찌르기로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조금 째는 스타일이잖아. 말도 안 되게. 한 번 더 째는 스타일이라 이것도
Not enough minerals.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지가 이제 캐리어까지 간 게 나의 어떤 봐준 것 덕분인지도 모르고 까불락대는데 한번 살짝 터치를 한번 할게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Dragoon을 붙였으면 빼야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네, 전판부터입니다. <laughs> 자, 서플도 좀 미리미리 해주고요. 돈이 남으니까 살짝 찌르기를 해볼 생각.
Add-on complete.
자, 서플도 좀 짓고요. 아, 캐리어를 자꾸 가다 보니까 이거 한번 찌르기 하고 배틀까지 가야 되나? 큰 그림을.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큰 그림 한번 그려볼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러면 이거 나가면서 command를 좀 잘 먹어줘야 돼요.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글쎄요, 저걸 모르는 건 막눈이다 보니까 알 리가 있을까요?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의외로 막눈은 잘 몰라요.
Not enough minerals.
눈을 뜨고 있어도 일반 사람 같지가 않다는 사실. 자, 양쪽으로 좀 찢어줄까? 원래 또 정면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상대가 또 상대인 만큼 자원을, 아니 병력을 좀 줄일게요. 찢을 거기 때문에
Upgrade complete.
mine up이 됐을 때 한번 살짝 노려볼 생각.
Research complete.
이 marine 탱크랑 좀 다르게 가야 됩니다. 동선을요. 그렇지. 반응이 없어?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라 숫자는 이득 볼 수 없지만 너라면 상대를 믿자고. 빼는 컨트롤만 계속한다. 마약 안 깔아? 아하! 요럴 때 한번 해줄 예정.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요럴 때 한번 해줄 예정.
Research complete.
이거거든. 아, 뽀록만 노리지. 자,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이것이 또 큰 그림이란 사실. 터렛을 좀 지을게요. 언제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가진 않을 것 같은데, 이 특성상 한번 해봤기 때문에 친구. 그래, 5컨까지 잽니다. 안 될 걸 알지만 너라면 되지 않을까. 보안을 또 중요시하면서요. 드라군이 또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 그렇지. 이러면 앞마당이 빌 수밖에 없고요. 이러면 자, 좀 잘해보자. 잘해보자. 자, 이러면 또 앞마당이 빈다는 거. 이렇게. 자, 몇 개만 털어봐. 보지 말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공중공업을 할게요. 공중공업을. 여기는 또 막아줄게.
Not enough minerals.
빨리. 이제 상대 공격이 또 시작되기 때문에 빨리 해줘야 돼.
Not enough minerals.
봐봐. 자,
Not enough minerals interrupted. Not enough minerals.
여기도 캐줄게요.
Not enough minerals.
캐줄게요. 여기도. 자, 쉴 새 없이 두들겨준다는 점. 가스를 근데 많이 모아놔야 돼. 배틀이기 때문에. 자, <laughs> 아주 맞는다. 맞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어디가. 걷어내고 좋아할 것 같은데 너라면.
Not enough minerals.
너는 막기잖아. 막눈이잖아. 이걸 전부 다
Add-on complete.
투겟으로 하긴 했습니다. 자,
Unacceptable landing zone.
먼저 보안을 좀 중요시 하겠습니다. 보안을. 제 병력이 많이는 없기 때문에 상대가 또 저거에 신경 쓰느라 아무리 잘 찾는 친구라도 찾기가 힘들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몰래 멀티. 진짜 잘 찾는 친구긴 했는데 나는 몰래 멀티 하는 보법이 다르단 말이야. 자, 일단 리버 상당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가스를 한번 해주고 여기도 한번 해주고 적당히 해줘야 됩니다. 적당히.
Add-on complete.
한번 해줘야 돼. 실수하면 안 돼. 가스를 진짜 많이 모아놔야 돼요. 진짜 많이. 자, 왔다리 갔다리 좀 해줄까? 심심하니까. 오케이! 봤지만 한 개가 아닙니다. 저는 한 개가 아니에요. 아마 7스타가 최적화일 것 같고. 자,
Add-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도 한번 해볼까? 여기 배틀 있나요? 아, 3cannon! 자, 바로 빤스런 치겠습니다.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자, 배틀 준비 좀 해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슬슬 command를 하려고 하는데, probe 내가 잡았나? 아까?
Probe 아까 잡았나요? 아, 잡았나 보구나. 자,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미리미리 해놓으시고. 여기다 한번 지어봐? 그냥. Zealot 좀 많아요, 상대. 자원을 이제 좀 축적을 시키도록 하고요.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뭔가 지나갔는데 아닌가? 여기
Add-on complete.
좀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Add-on complete.
상대 이거 쌩까오면서 들어올 예정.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이나?
Not enough energy.
좀 많이 캐긴 했거든요, 그래도. 아하!
Base is under attack.
떨고 주는구나. 자, 빤스로 한번 칠게요. 너라면 또 캐리어 가지 않을까?
Not enough energy.
일단 아둔이고요. 캐리어, 아, 캐리어죠. 늘 똑같구나, 너는. 다시 한번 가능할 것 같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로 와봐. 아이고야, 여긴 아닌데요. 감사, 감사. 좋습니다. 여기도 가스 서리 해주고요. 근데 일꾼이 좀 많은데? 그래서 아, 꼼꼼하구나.
Base is under attack.
Battle cruiser operational.
스무스하게 이어가야 된다고. 여러 연습을 통해서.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ughs> 왜요? 상대도 캐리어 뽑는데 나도 이제 그에 걸맞는 유닛을 뽑는 거죠.
Base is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그러면 강해지면 됩니다. 또
Battle cruiser operational.
너도 강해지면 돼. 잠깐만. 아, 이쪽으로 간다고? 이걸 한번 습격해줄까? 너무 대놓고 갔는데? 어차피 vulture는 쓸모없기 때문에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습격을 한번 해볼까요? 막아놨지만 여기는 사실 많이 비워놨습니다. 아이구야! 다 쓴 vulture로 들어가네. 바로 예정. 자, 바꿨다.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셋이는 모를 것 같은데요.
Not enough energy.
자, 이거 하나 잡아줄 수 있겠나? 때려 패면서
Battle cruiser operational.
하나만.
Battle cruiser operational.
자, 도망가지 못해. 자, 하나 놔두고 갈까? vulture로 이득을 너무 많이 본데? 이거 지금 가지고 지금 심심해서 장난감 쓰고 있는데 업그레이드 자, 1억밖에 안 됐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ttle cruiser operational.
잠깐만, 이러면 센터도 가능하지 않을까? 센터 시야가 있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하! 왜 이렇게 가방 못 두나? 여기도 그냥 붙여줄게 대놓고 서포트 좀 지으면서 우리는 출격을 해볼 예정. 인구수 다 채웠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도 경비를 해놓을게요. 여기는 그냥 아예 막자고. 아예 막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이제 슬슬 준비를 한번 해봐야 되고, 여기도 한번 붙여줄게 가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ughs> 아예 여기 요새화를 시킬게요.
Battle cruiser operational.
요새화가 가능합니다.
Base is under attack.
Battle cruiser operational.
돌아와봐. 아, 잠깐만. 자, 배틀이 왔거든요. 배틀. 자, 질럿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잠깐 막아줄게요. 자, 일꾼이랑 바꿔주면 이득이지, 내가. 여기 또 요새화를 시작했고요.
Base is under attack.
잠깐만요, 일꾼 형님요. 오히려 좋아. 이러면 인구수가 비워지면서 배틀을 찍을 수 있다는 사실. 내 가스를 근데 너무 잘 파가지고 남는데 가스가? 마 따라붙지 마라. 어디 배틀 형님인가 본데. 뒤로 와. 일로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 자, dragoon을 살살 녹는다는 점.
Base is under attack.
곧 3, 3업이 될 예정. 바나나는 용역이 됩니다. 요렇게요. 자, 어딜 감히. 어?
드랙이었는데 난리가 났고요. 어떡할 걸까요? 여기는 또 pylon을 몇 개만 부수면 가능하다는 점. 파워드롭도 가능하죠. 정전. 자, 꺼졌고요. 바로 나오는 건 dragoon이 약하죠. 여기서 울돌목 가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서 좁은 데서 학익진으로 펼쳐봐.
Upgrade complete.
외군 dragoon아 와봐.
Base is under attack.
학익진이야. 아? 학익진이라고, 학익진.
Battle cruiser operational.
좁은 데서 와봐라고. 울돌목에 여기는 <laughs> 못 들어옵니다, 함부로. <laughs> 자, 이게 판옥선이야. 어쩔 끼고. 아? 정전 또 시켜줄게요. 조금만 가서. 자, 들어와야지. 자, 여긴 또 나가지 못합니다. 자, 나가지 못해요. 이 하고 있나? 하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어딜 돌리고 있나? 보고 있는데. 이 그림은 나왔으니까 이거 정리할게요. 자, 이제 청소할게요. 이제 그림 다 나왔다? 너 이제 필요 없다?
Not enough energy.
그림만 너는 이제 필요가 없다고. 여기도 피나요? 부랴부랴 피고 있는데 스카웃? 스카웃은 상대가 안 돼요. 풀업이라. 자, 일단은 templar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를 그만하고 청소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좀 멋지게 한번 가볼까?
Not enough energy.
아예 그냥 부수자. 그냥 이미 그림이 나왔다? 어차피 그냥 부서지잖아. 그냥 턱, 턱,
Battle cruiser operational.
턱, 턱. 자, 스카웃이 나오는데 2업. 하지만 3, 3업입니다. 여기도 출발. 배틀이 좀 느리긴 해요.
여기도 command를 먹어볼 예정. 나만 무한하고 있는데 여기도 먹었어. 아직 포기를 안 했구나. 좋아.
Not enough energy.
한번 뜰까? 뜰까? 한번 뜰까? 일로 와봐. 여기는 또 학익진 배틀. 자, 대열을 갖춰라. 대열을 갖춰. 날개가 찢어지면 안 된다고. 자, 대열을 갖춰라. 대열을 갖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본놈 온다. 하지만 우리 원군이 왔어요. 자, 오히려 싸먹힌다는 사실. 자, <laughs> 자, 외놈아 물러가라. 자, <laughs> 또 할라나? 아, 리플 보는 것 같은데? 리플 보네. <laughs> 리플 봅니다, 상대. 나도 리플 한번 볼까? 아, 캐리한테요? 사정거리는 의미가 없죠. 어차피 야마토포가 있는데. 야마토로 대가리 깨면 됩니다. 야, 3연속 생더블 했는데 요렇다고 그립을. 심지어 이건 또 대각생떠야. 자, 질럿 없이 아주 부유한 상태인데. 아, 이거 쫓아다니느라 늦었죠, pylon? 그 이러면 하면 안 된다니까. 포크들은 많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어차피 멍청하기 때문에 단순화 시켜야 되는데 괜히 또 따라하다가, 아니 인구수 내가 더 앞섰는데. 자, 매너 캐논 거의 이것 때문에 많이 도는 중. 자, 캐논으로 하겠다. 자, 이렇게 물러서는 컨트롤만 하면 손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원탱크 주고 dragoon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진짜. 이 사이에 한다는 점. 이 친구 보고 또 어이가 없겠네. 바로 앞에.
네가 아무리 몰벌을 잘 타더라도 타이밍 또 생각 못하겠지. 그러면서 다시 견제가지고. 자, 이 친구 입장에서는 깜깜합니다. 옵저버도 않다. 자, 이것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애지중지 10kill 이걸 못 막아가지고 저게 다 dragoon이죠. 자, observer를 뽑을 생각이 없어? observatory 없나? Observatory 깨지고 모르는 건가? 야, 너무 포커다 진짜. 안 보고. 자, 벌써 영토 확장을 많이 해놨습니다. 여긴 또 가스를 좀 많이 캤고요. 이 정도면 됐어? 자, 가스 여유가 좀 있죠. 나중엔 가스가 없거든. 추가 병력 찍을 때. 자, 여기도 와보지만 여기도 많이 캤어요 좀. 와, 1000 이상 깼네. 좋아. 이러면 한 대충 한 2000 가까이 캔 것 같은데, 가스를. 엄청 크죠, 이 정도면. 자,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뭔가 넣으려고 하는데 아까처럼 골리앗 해줄 줄 알았나? 아니지, 이번에는. 자, 중간에 또 습격을 해주고요. 또 아니, 옵저버를 안 뽑는데 이제 뽑는데? 이건 양심이 너무 없지. 많이 봐준지도 모르고 천지분간도 못하고, 맞죠? 아니, 앞에 안 세워놓으면 전진하는지 어떻게 알아? 자, 111억. 아니, 어떻게 또 캐리어를 짝짝이로 찍을 수가 있죠? 이 친구. 쉴드를 또 돌리나요? 이제 가서 보는 중. 하지만 command 찍을 때쯤이면 우리 배틀이 온다고? 자, 자, 외놈들아, 이 거북 배틀이야. 너희들 안 돼, 외놈들아. 날먹만 하려는 포크 특성. 어딜 쫓아와. 자, 걸리면 뒤집니다. 걸리면 딸까? 걸리면 뒤진다는 사실. 여기도 딸까 해주면 돼요. 안 되고요. 자, 여기 뚝배기 한번 날려주고, 뒤에 또 드라군이 도와주러 오죠. 자, 일단은 여기 차단해놓고요. 나오는 길 잡아주고요. 맞죠? 자, 학익진 배틀처럼 펼쳐주면서 <laughs> 좁은 데를 와봐. 좁은 데를 와보라고. 그래. 자, 날개를 유지했습니다. 사실 근데 이걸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 힘이 또 압도적이라서 상대도 멘탈을 또 긁기 위해서는 뭐든 하는 게 좋겠죠. 포크들은 좀 세게 때려줘야 돼. 충격파를 좀 세게 가해줘야 됩니다. 십수년간 편하게 해왔기 때문에. 자, 아직도 저항을 하는 중인데 여기도 폈네요. 자, 본진에서 쫓겨나가지고 도망가지만 여기도 왔습니다. 우리 대군 335 배틀이에요. 335. 다시 입구를 내주네요. 이러면 좁은 데로 올 수밖에 없어요. 자, 날개를 펼칩니다. <laughs> 자, 날개를 펼치고요. 여기 쪽에서 날개를 또 부수러 오지만 여기 또 왔다고. 자. <laughs>